이 갑옷은
700점, 800점. 몇 점까지 갔니? 1000점까지 가봤니? 가봤네?
이 갑옷은 나와 하나가 되었어.
쉽지 않겠구나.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 용서는 어려워. 하지만 감정은 이 이름을 기억해라.
이걸 다이브 안 오네 이걸? 아, 좋아요 렐님.
여긴 공허의 소나귀에 잠식당하고 아름다운
아, 요즘 렐 이 정도 되니까 렐 좀 잘하는 애들이 많네. 기분 너무 좋은데? 와, 오픽 딘거 하는 거 봐. 오늘 이 판 더야? 어떻게 매판 지뢰가 하나씩 있네.
난 공허함을 두려워하지.
근데
하지만 결코
그냥 내려도 되긴 하는데 나필이 내려오니까 턴 맞추자.
물러서지. 내가 돌아온다.
감전이 아니, 렐한테 안 터졌다고 감전이? 잡아야지. 그래, 이게 맞아. 설마 놓치나 했어 진짜. <laughs> 용 뭐가 되긴 해?
살아남았어.
아, 까비.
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지. 그게 내 운명이라는
어? W. 아, 야, 뭐야 아니. 이럴 수 없는 꿈을 꾸지 자꾸.
힘좀 쓰세요.
아이씨. 어머. 야야야, 딜 봐라 미친.
말겠어.
스펠 그냥 굳이 안 써도 되긴 해. 와, 좋은데요? 아, 근데 오펙팅과 153. 그래. 일단 캐리에서 올라가자. 자, 토스도 조심하고, 조이 한방 딜 조심하고, 피오라도 잘 컸고.
살아가는
피오라 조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되었습니다.
아, 플래시. 나쁘지 않을 수도? 나피리 형? 보여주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루시안까지? W? 와! <laughs> 나이스. 와, 지리는데? 아, 얘 무리야, 얘 무리야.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 야, 얘들아, 그거 할 생각을 해? 에바야. 나 안 본다, 그냥. 하지 마라. 아이고. 하지 말지, 걔는. 피오라는 안 돼. 걔는 냅두라고. 피오라는 냅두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위 공격 주지 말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쉽다. 아, 바이 Q를 바로 안 쓰네. 아, 심리전 장인인데? 원래 궁 끝나고 Q 바로 쓰는데. 웬만한 바이들은. 잘했다, 그래도. 둘이서. 라인도 두 개 이득이고. 진짜 소년 가장이다, 이거. <laughs> 미친놈인가. <laughs> 버스 플레이지 뒤질래? <laughs> 말하는 거 봐. 근데 여기 나피리 형 오브젝트 먹기 싫어. <laughs> 이게 맞지 않냐?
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시야가 없네. 아, 그니까 잡은 건데 이거. 아쉽다. 아, 근데 정글이 왜 이렇게 <laughs> 박냐 게임? 안돼, 형 박으면 저 아펠이 박는 챔프긴 한데. 헤이헤이헤이헤이. 내 레드 임마.
내 차례다.
<laughs> 애들 다 버리고 그냥 가는 거 봐라. 개빠른데? <laughs> 빠른데요? 아, 뭐야. 아씨. 아, 맛없게 끝나네. 오케이.